여기 자궁에 생리 중이 아닌데 여기가 검거나 붉은 분들 있잖아요. 여기 반응이 있는 분들은 생리통이 심한 분들이에요. 요 부분하고 이쪽이 이제 생식기 부분이거든요. 여기 그 다음에 이쪽은 골반이에요. 골반. 여기 안쪽, 요 안쪽에는 이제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자리들이 있기, 이쪽은 이 뇌하수체라고 호르몬을 분비하는 명령을 내리는 뇌 기관이거든요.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리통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요 부분까지 시술하는, 요렇게 판에 있으면 이렇게 3구가 들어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엄지손톱에 붙인 다음에 요 안으로, 그래서 요 안쪽에다가 3구짜리 한 칸, 두 칸을 붙여주고요. 골반은 여기 삼각형 부분 있잖아요. 여기에 요쪽에다가 붙여주면 돼요. 이 부분도 붙여주시면 좋아요. 프랑스 이혈에서는 여기가 하체 자리인데 생리 중에는 어쨌든 하체 순환이 안 되면서 다리가 붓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를 시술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자리, 이 부분은 여기 안쪽이에요. 요 안쪽, 요 안쪽, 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라서 이렇게 짠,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그리고 호르몬을 분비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곳이라고 얘기했던 뇌하수체 자리 여기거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시술을 하시면 되고요.